매일매일 새로운 일상 초루먼쇼.
초루먼쇼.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한 명 더 초대했습니다. 마우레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직접 한번 인사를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네덜란드에서 온 마린이라고 합니다. 한국은 되게 재밌고 뭔가 사람들이 좀 아이고
어.
어렵 어렵네. 아, 한국은 조금 살기 좋은 지역이고 네덜란드는 아무래도 아, 재미없는 천국이라고 생각해요. 아, 놀긴 좋은데 뭔가 직장 다니는 것도 좀 힘들고 출근 퇴근 시간 좀 길고
근데 음
한국에서는 얼마나 있었어요?
한 6개월 동안?
6개월밖에 안 됐어요?
네.
어떻게 이렇게 한국어를 잘해요?
이게 한국 오기 전에 1년 반 동안 네, 한국어를 공부했죠.
아 그때는 지금처럼 얘기는 했었어요?
아니요? <laughs>
여기 와서 더 들은 거예요?
확실히 많이 줄었어요. 말할 기회가 많아지니까.
오.
자랑해야지. 토픽.
6급 받았습니다.
제일 높은 거 제일 높은 거.
제일 높은 거? 우와. 마우레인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바로 김치 파우더입니다. 짜잔. <laughs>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봐요. 김치는 좋아해요?
김치는 너무 좋아요.
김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김치가 있어요?
그냥 김치. 그냥 배추김치.
그냥 김치, 배추김치.
네.
음식을 한번 먹어볼까요? MUKBANG은 처음이죠?
네. 뿌리면 되나요? 그냥?
네, 한번 뿌려볼까요?
이 정도?
어.
맛있어?
어떤 맛이 나요? 김치 맛이 나요?
음. 어? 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김치 맛?
어, 김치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어. 어, 한 번 더 먹어볼래요.
나는 고춧가루랑 무슨 차이가 있을지 궁금해.
어, 생각보다 많이 찍어서 먹네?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아, 궁금해서 조금 많이 뿌리고.
어, 어.
음.
음.
고추가루랑 완전 달라요. 어, 근데 이거 맛있어요. 음.
음.
음, 잘 어울려요.
이거 듣기로는 이거 샐러드에다가도 뿌려서 먹으면 괜찮다고 하더라고.
음. 많이 뿌려. <laughs> 맛있어. 그 김치의 신맛 나지?
음. 김치 맛이 나네.
음.
김치가 조금 맵잖아요. 한국인한테는 전혀 안 매운데 외국인한테는 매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매운맛이 거의 안 느껴져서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
양꼬치랑 조합이 궁금해. 먹어봐.
이 소스하고 저거랑 비교해봤을 때 어떤 게 더 괜찮을지.
음. 음. 오케이.
이걸 되게 과감하게 많이 뿌리니까 그것도 재밌다.
맛있으니까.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어.
그 이런 시즈닝이 네덜란드에서 몇 유로야?
4유로?
4유로? 뭐 뭐가 뭐 그런 그런 게 3, 4유로야?
3, 4유로? 커리, 커리. 네.
너 이거 얼마면 살래?
5유로?
5유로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아?
오.
소스
서울시스터즈는 이거 만든 그 브랜드.
컴퍼니네.
이름이 되게 귀여워요.
귀여워. 최근에 뭐 인도 이런 데서도 상 받고 막 그랬다고 들었거든.
어, 진짜요?
어.
어, gluten free, vegan.
이거는 중요하죠. 왜냐면은 유럽에서는 비건 친구들 많으니까
음.
아.
이런 거 있으면은 완전 좋아요.
어.
근데 어떻게 만들었을까? 김치를 만들어서 김치를 이렇게 가루로 만든 건가?
갈아가지고
아니면은
그러게, 어떻게 만들어?
오늘 먹었던 요 김치 파우더 친구한테 선물할 의향이 있다 없다 있어요.
어, 있어요. 무조건 있어요. 무조건 있어요.
남자친구도 하나 줘야겠는데.
오, 주세요.
이거 라면에 뿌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치 그치.
오,
그럼 김치라면 되는 거 아니야?
천재다, 천재.
그치 그치.
한국에서 이제 남아있는 시간도 재밌게 보내시고 돌아와서 또 만나요.
네.
유튜브 MUKBANG 안 봐?
안, 안 보지. 그런 거 왜 봐? 배고, 배고파져.
아 MUKBANG 봐야지. 너무너무 반가워.